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클래식 미트로프 Classic Meatloaf 만들기 소개 배경 설명. 미트로프는 서양에서 사랑받는 대표적인 가정 요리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클래식 미트로프는 그 맛과 향기로 많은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이 만들기는 클래식 미트로프를 직접 만들어 보고자 하는 이들을 위해 구체적인 레시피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만들기의 목적 및 주요 논점 소개의 만들기의 목적은 클래식 미트로프를 만드는 과정을 세세하게 설명하여 독자들이 집에서 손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료 선택부터 조리기구 사용법까지 전 과정을 다룰 것이며 미트로프를 만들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함께 소개할 것입니다. 재료 선택 고를 재료 신선한 소고기 미트 건조한 빵, 가루, 양파, 달걀, 우스터 소스, 토마토 소스, 다진 마늘, 소금과 후추. 재료 손질법. 양파와 마늘은 잘게 다져줍니다. 소고기 미트는 양파와 마늘, 달걀, 빵 가루, 우스터 소스, 토마토 소스, 소금과 후추와 함께 큰 볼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소고기 미트를 과도하게 섞으면 미트로프가 뭉치기 쉽습니다. 따라서 가볍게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과 후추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음식이 짠 맛이 날 수 있습니다. 조리 과정. 레시피에 맞는 조리기구 이용 오븐을 180C 350F로 예열합니다. 미트로프 형태로 모양을 만들고 베이킹 팬에 넣습니다. 조리기구 사용. 미트로프를 예열된 오븐에 넣고 1시간 동안 굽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미트로프의 익힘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 가운데를 찍어보세요. 만약 주입한 것이 깨끗하게 나온다면 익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오븐은 예열이 잘 되어야 정확한 시간에 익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븐의 온도를 미리 확인해 주세요. 이상으로 클래식 미트로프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 설명해 보았습니다. 이 레시피를 따라하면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미트로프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독자들이 이를 시도해 보기를 바랍니다. 부디 즐거운 요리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결론 요약 및 주요 논점 재확인이 만들기는 클래식 미트로프를 만드는 과정을 세세하게 안내하였습니다. 재료 선택부터 조리 과정까지를 상세하게 다루었으며 꿀팁과 주의사항도 함께 제시하였습니다. 독자들은 이 레시피를 참고하여 집에서 쉽게 맛있는 미트로프를 만들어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최종 생각이나 제안. 클래식 미트로프는 가정에서 즐기기에 이상적인 요리 중 하나입니다. 이 레시피를 따라하면 어떤 사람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창의성을 발휘하여 자신만의 변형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양념이나 추가 재료를 변경하여 자신만의 특별한 맛을 만들어 보세요.
요리는 즐거움과 창의성의 결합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말고 자유롭게 요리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클래식 미트로프 만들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맛있는 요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 더 노력하는 세계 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